뉴스를 보면 하루가 멀다 하고 각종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사회가 고도화되면서 범죄 또한 예전보다 점점 더 지능화, 음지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5대 강력범죄 발생률이 전국 평균 20% 증가했는데 CCTV가 설치되지 않은 지역은 강력범죄 발생률이 30% 증가한 것에 비해 설치된 지역은 강력범죄 발생률이 27% 감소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CCTV는 예방과 해결의 실마리가 되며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하지만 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방범용 CCTV들은 인지 성능에 제약이 있어 범죄자가 CCTV 화면에 잡히더라도 악천 후 야간 혹은 범인이 빠르게 이동하거나 얼굴을 가리고 있다면 그의 얼굴을 인식할 수 없죠. 또한 전국의 CCTV들을 관리하는 통합관제센터가 있지만 CCTV 영상에 대한 정확한 분석 능력이 떨어져 범인을 실시간으로 찾아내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존 CCTV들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KETI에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및 정보통신기술진흥센터의 지원으로 제약 극복형 지능형 영상보안 시스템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사회적 안전 문제가 상당 부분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약 극복형 지능형 영상보안 시스템 기술은 총 6가지의 핵심 기술들을 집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술은 3D 얼굴 정보 추정과 3차원 얼굴 정보 기반 매핑을 통해 가려지거나 원거리에 있는 얼굴이어도 고해상도로 복원해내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술은 사건이 발생 시 여러 CCTV를 협력시켜 다시점 영상 정보를 합성하고 관심 영역에는 초고해상도 집중 복원 기술을 연계하며 사건 영상의 가려진 부분을 명확히 분석해 초고해상도로 복원하도록 처리합니다. 앞선 두 가지 기술을 통해 범죄자의 이동이나 원거리에서 얼굴을 가리고 있더라도 범죄자의 얼굴을 식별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술의 핵심은 DNN, 즉 딥러닝을 기반으로 하여 근거리, 원거리의 객체를 검출하고 보행자, 얼굴, 차종 등 객체의 속성을 인식한 후 유사도를 측정합니다. 네 번째 기술은 위 DNN 기반의 기술을 내장하고 있어 실시간 관제를 할 수 있는 스마트 관제 클라이언트, 객체와 이벤트 중심으로 고속 검색을 할 수 있는 스마트 검색 클라이언트, 녹화된 비디오를 사후에도 분석할 수 있도록 하는 오프라인 고속 비디오 분석, 검색 도구를 지원하여 온라인, 오프라인에 구애받지 않고 효과적으로 영상을 분석하고 검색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상용화를 목표로 집중 개발되고 있습니다. 통합관제센터에서는 위 기술을 통해 지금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실시간 범인 색출이 가능하며 높아진 기술력과 함께 통합관제센터의 신뢰도 또한 향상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기술은 기존 방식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카메라에 글로벌 셔터를 적용. 기존 카메라보다 고속물체나 저조도 환경에서 흐려짐 없이 촬영할 수 있습니다. 기존 일반 CCTV에 비해 제작이 어렵고 많은 기술력이 요구되지만 환경적 요소를 극복할 수 있는 기술력 기반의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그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기술은 저조도의 환경 시 고유의 컬러 정보를 복원하고 고가의 적외선 카메라 없이도 촬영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기존의 카메라 구조를 크게 바꾸지 않으면서 빨리 움직이는 물체를 흐려짐 없이 촬영하는 초고속 카메라와 같은 기능을 제공해요. 위의 두 가지 기술을 이용한다면 앞선 문제들 속에도 화면에 찍힌 객체를 분명하게 인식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약 극복형 지능형 영상 보안 시스템 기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기술은 각 지자체에 시범 적용하여 향상 검증을 거쳐 개선점을 보강한 후 이를 필요로 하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기술 이전 또는 상용화를 추진해 실제 범인 검거율 향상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영상의 원천 기술이 확보됨으로 스마트 헬스케어, 미디어 서비스, 로봇 등 영상 기반의 첨단 산업에도 다양한 기술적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위해 CCTV의 한계를 개선하는 제약 극복형 지능형 영상 보안 시스템 기술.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기술입니다.